이재명 대표도 사법 리스크에 본인이 직접 나서서 적극적으로 방어하는 모습을 최근에는 보이고 있습니다.
네.
어제 선거법 위반 항소까지 냈는데 지금 일 심 선고 직후에 이재명 대표 판결에 반발하면서 항소 의지를 거듭 드러낸 바 있습니다.
네.
이재명 대표 목소리 또 박균택 의원의 목소리까지 이어 들어보겠습니다.
항소하게 될 것입니다. 기본적인 사실 인정부터 도저히 수긍하기 어려운 그런 결론입니다.
저를 비롯해서 당내 그 법률가들, 법률가 위원들이 이 사건은 증거상으로나 법리적으로 유죄가 나올 수 없다.
예.
이렇게 이제 확신을 갖고 있었던 사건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그 피고인에 대한 그 안 좋은 감정을 갖지 않는 한 그렇게 판단하기는 어렵다는 생각이 들어서.
예. 예.
네, 일 심 선고 이후에 이재명 대표 판결에 강하게 반발하는 모습 보였는데 이 심에서는 어떤 전략으로 나올지 좀 궁금합니다.
음.
이주아 변호사님 좀 들으신 게 있으세요?
뭐 지금 판결문 보면 이제 뭐 선고 바로 마치고 이 대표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사실 판단부터 법리적 판단까지 모두 다 수긍할 수 없다. 그게 곧 항소 이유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그러니까 증거를 통해서 어떤 것이 사실이냐, 검사가 주장하는 것이 사실이냐, 이 대표가 주장하고 또는 변명하는 것이 사실이냐라고 했을 때 양쪽, 양측의 증거의 무게를 가지고 판사는 판단을 하는데 이 사건 같은 경우는 사실 인정부터 이재명 대표는 판, 어, 받아들이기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네.
그게 이제 지금 뭐 김문기 사건 같은 경우는 일부 유죄가 나오고 백현동 그 허위 발언 사건 같은 경우는 전부 유죄가 나왔는데 사실 여기서 뭐 시간상 전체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없지만 예를 들어서 박, 백현동 그 뭐 용도 변경과 관련해서 이 대표는 예를 들면 뭐 국토부의 압박이 있었다. 그다음에 성남시는 저항을 했다. 국토부가 특별법 의무 조항을 들이대면서 다시 또 압박을 했다. 성남시의 항의 기자회견도 했다. 그러니까 뭐 공공기관 부지 매각이 불발이 됐다. 뭐 이런 식으로 국토부가 공문을 압박하다. 이런 식의 한 일곱 단계로 말씀을 했는데 실제로 공소사실로 인정이 된 거는 성남시가 항의 기자회견을 했다부터 또 인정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게 허위인지 아닌지는 전체적인 맥락과 흐름을 봐야 되는데 이 대표가 말씀하신 거는 국토부의 어떤 압박이 있었고 결국은 용도 변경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취지지만 법원은 그렇죠.
그러니까 예, 실제로 있었다라는 걸 강조하겠다는 말씀이군요.
어쩔 수 없이 하였다라는 거죠.
예.
법원은 이거를 그 규정 때문에 한 것이다라고 인정을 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두 법원이 인정한 것과 이 대표가 주장한 것이 완전히 배치가 되죠.
예.
이런 부분도 분명히 따져, 따질 것이고, 예.
근데 사실 저는 뭐 김문기 관련돼서는 그 이 언론에도 나오지만 이제 몰랐다는 부분은 검찰이 다툴 부분이고 본인이 이제 골프를 치지 않았다 사진 관련돼서 그렇게 친 것으로 오해를 살 만한 언행이었다라고 이제 재판부 인정했는데 그것이 아니고 시간과 장소가 다를 수 있다. 이런 취지는 다툴 수 있는 범위 내에 속한다고 봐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데 백현동 관련해서 국토부가 뭐 강요했다.
협박했다. 이 말은 거꾸로 얘기하면 내 의지가 아니었다. 성남시의 자체 판단이 아니었다. 이 말이거든요. 성남시의 자체 판단이었다는 거는 저는 뻔하다고 봐요. 왜냐하면 이게 도시계획이 상하단에 다 있는데 성남시의 도시계획도 거기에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였어요. 그런데 이재명 대표의 공약도 그런 거였고 이게 갑자기 이게 바뀌냐. 거듭 얘기하지만 김인섭 씨가 들어오면서부터 이게 바뀝니다. 근데 김인섭 씨가 대관 업무에 대한 대가로 알선수재를 이미 항소심까지 형을 받았어요. 그다음에 서울 성남 도개공이 거기에 또 참여를 안 하게끔 이재명 대표의 원래 방침과 또 달리 결정을 해요. 이, 이것 때문에 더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가 다 종합적으로 고려가 된다면 이 대표께서는 왜 그 당시에 성남시 자체 판단으로 용도지역 변경하지 않은 거라고 얘기했는지가 이미 뻔히 드러나거든요. 그래서 저 부분은 저는 개인적으로 자백하는 게 맞아요. 제가 이게 약간의 착오가 있었는데 성남시에서 이런 이런 정책적 이유 때문에 변경된 거였고 내가 그럴 의도는 없었지만 아, 그 당시에 국토부에서 사실은 이런 이런 압박을 했다고 느낀 것도 사실이다.
음, 자백을 해야 된다. 예. 네.
이게 다 함축적으로 다 들어있다. 이런 식으로 다소 자백을 하면서 양형 사유를 주장하는 것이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이건 왜냐하면 집행유예만 벗어나면 되는 거기 때문에.
네, 알겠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 신통방통이 따로 취재를 좀 해봤습니다. 민주당의 항소심 전략은 어떤 건지 제가 좀 알아봤는데 이런 얘기들이 좀 당내에 있는 것 같습니다. 자체 조사상 이재명 대표 선거법 일 심 선고 부당하다는 응답이 높다. 그래서 일 심 변호사들 싹 갈아엎어야 된다고 생각을 한다. 그래서 급을 높여야 된다.
네.
대법관급 정도로 채워야 된다. 뭐 라는 얘기까지 당 내에서는 있는 것 같습니다. 송규, 어, 송영 변호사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뭐 피고인이 변호인을 누구에게 위임을 하든 그것은 자유인데 어, 피고인 본인의 돈으로 해야죠. 일단 민주당이 그 당비를 통해서 변호사비 대납을 해주겠다고 하는 것은 명백히 불법이다. 제가 아마 이 방송에서도 어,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대법원 판례가 그 법인이나 단체의 대표자라고 하더라도 그 대표자가 위법행위로 형사재판을 받는 경우에는 그 법인이나 단체의 돈으로 변호사 비용을 지급하는 것은 업무상 횡령죄에 해당한다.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것은 대법원 판례가 확립되어 있고, 그다음에 예외적으로 허용되는 경우는 그 단체나 법인에 관한 적법한 업무 수행으로 인한 형사재판일 때만 그 변호사비 지원이 합법이 됩니다.
가능하다. 음.
그런데 일 심에서 이렇게 계속 활동을 해왔던 변호사를 새로운 변호사로 교체할 경우 그 부담도 좀 있지 않나요?
어, 사건도 새로 파악해야 될 건데 아마 그런 부분을 이용해서 재판을 지연하려는 의도도 있지 않은가, 저는 그런 생각도 없지
예. 예.
음.
않아 들어요. 그러니까 항소심 첫 공판기일에 갔을 때 일 심에서부터 계속 해왔던 변호인이라면은 아, 뭐 아직 기록 파악이 덜 됐습니다. 혹은 뭐 복사도 다 안 됐습니다. 이런 얘기는 못하지 않겠습니까?
음. 재판 지연 전략일 수 있다.
저는 그런 의도도 없지 않아 있을 것으로 보이고, 그다음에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변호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네.
왜냐하면 사실관계가 이미 자세하게 다 드러나 있거든요. 백현동 같은 경우에 그 국토부로부터 성남시가 혁신도시법에 의한 요구가 아니고 용도 변경은 성남시가 적의 판단, 그러니까 알아서 판단할 사항이다라고 공문을 받은 게 이천십사 년 십이월 구일이에요.
네.
그로부터 그 백현동 용도 변경이 되는 사이까지 무려 구 개월의 시차가 있고요. 그 구 개월 동안 어떤 일이 있었는지가 일 심 판결문에 아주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네.
네.
이것을 변호인이 대법관급으로 바뀐다고 해서 사실관계를 바꿀 수 있겠습니까? 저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알겠습니다.